네, 이번 시간에는 자음을 공부하면서 자주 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히읗에 대한 음가, 소리값입니다. 히읗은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 구분을 따르지 않는다 라고 해서 우리 자음표를 보시면 히읗은 예사소리냐 거센소리냐, 그 예사소리, 된소리, 거센소리 구분 칸이 없이 그냥 그 칸이 채워져 있는 걸 볼 수 있거든요. 하나로 합해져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그, 드, 브처럼 낫자로 봤을 때 히읗이 예사소리다 라고 생각하는 견해가 있고요. 또 크, 크, 프, 츠 같이 거센 소리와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 라고 분석하는 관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히읗을 예사소리로 볼 수도 있고 거센 소리로 볼 수도 있고 또 그 어느 소리도 아니다 라고 보는 견해가 다 섞여 있기 때문에 히읗은 딱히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히읗 칸이 조금 다른 자음이랑 다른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응은 종성에서만 발음을 할 수 있습니다. 이응은 그냥 아라고 쓰나 그냥 모음 아만 쓰나 이응 아라고 쓰나 발음이 똑같죠? 아, 이렇게. 그래서 그냥 모음만 쓰기에는 모양이 너무 이상하니까 초성에 이응을 적어준 거라서 이응은 종성에서만 발음 나는 것이 원칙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과나 방은 완전 다른 소리지만 그냥 아나 이응 아는 둘 다 같은 소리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응은 초성에선 발음 나지 않고 종성, 받침에서만 발음 난다 라는 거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공명음이랑 장애음이란 개념인데 여러분이 배운 개념으로는 울림소리는 공명음, 안 울림소리는 장애음입니다. 더 포인트가 되는 건 장애음이란 단어를 기억하는 게 좋은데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장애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장애음이 아닌 것들은 공명음인데 공명음에는 뭐 모음이 포함될 수 있다는 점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그냥 공명, 공기가 흐르면서 뭔가 울린다, 울리는 소리들을 우리가 공명음이라고 이야기하고요. 그리고 장애 정도가 크다 라고 하면 장애, 장애음이라고 부릅니다. 자음 자체가 전부 다 장애를 받지만 장애음은 그 장애 정도가 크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유성음 같은 경우 그 유, 발음할 때 목청이 떨려 울리는 소리를 유성음이라고 하는데 이 유성음은 공명음, 장애음의 그 구분 기준과는 좀 다른 겁니다. 목청이 떨리느냐 떨리지 않느냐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그냥 유성음이란 개념은 그냥 별도로 알아두시고 우리는 공명음이냐 장애음이냐, 중고등학교 버전으로 생각하면 울림소리냐 안 울림소리냐를 기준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음표에서 미음, 니은, 리을, 이음, 그러니까 비음과 유음은 나머지 자음과 좀 따로 분리해서 보려는 성향이 있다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리을의 음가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크게는 탄설음, 설측음, 설전음 이렇게 나뉘는데 혀가 닿았다가 떨어지는 소리가 탄설음, 혀가 고정돼서 공기가 양옆으로 흐르는 소리가 설측음, 혀가 떨리는 소리가 설전음입니다. 근데 위치에, 리을의 위치에 따라서 발음 나는 게 좀 다른데 탄설음 같은 경우에는 리을이 초성에 쓰였을 때 많이 발음됩니다. 우리 이런 것처럼 혀 바닥이 닿았다가 떨어지는 소리죠. 우리. 닿았다가 떨어지는 소리이기 때문에 닿은 상태로 멈출 수 없습니다. 우리 안 되죠. 우리 하고 떨어져야 돼요. 그죠? 설측음은 공기가 양옆으로 흐르고, 그러니까 혀가 잇몸에 댄 상태로 공기가 흐르기 때문에 혀가 잇몸에 댄 상태로 멈출 수 있습니다. 살, 아, 멈출 수 있죠? 하고 공기가 양옆으로 흐릅니다. 살, 이렇게. 그래서 받침에 쓰이는 리을이 설측음으로 발음되고요. 그 다음에 설전음은 혀가 좀 빠르게 떨리는 소리예요. 우리 보통 의성어 의태어 할 때 랄랄랄랄랄라 이러면 리을이 연속으로 발음되면서 혀가 좀 떨리는 거죠. 스페인어의 르 발음이랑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그래서 발음기호는 스페인어 발음기호로 갖고 왔는데 제가 물음표를 하나 붙였습니다. 그게 동일한 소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찌됐든 리을을 크게 셋으로 구분하면 초성에 왔을 때 탄설음, 닿았다가 떨어진 소리, 종성, 받침에 왔을 때 설측음, 혀 양옆으로 공기가 흐르는 소리, 그 다음에 의성, 의태어에서 랄랄라 할 때 떨리는 소리, 이렇게 셋으로 크게 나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항상 고정된 건 아니고 다른 자음들이랑 부딪혔을 때 조금 음가가 달라지는데 밑에 보시면 리을이랑 리을이 오는 경우에는 원래 몰래라고 발음하면 받침 리을은 L 사운드, 그 다음에 초성 리을은 R 사운드죠. 그러니까 몰, 레 뭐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너무 혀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L 사운드, L 사운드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R이 L로 바뀌는 거죠. 몰래 이렇게. 그래서 초성 리을이 설측음으로 바뀝니다. 몰래, 놀라 이렇게. 반대로 리을, 히읗 같은 경우에는 선행하는 종성, 앞, 앞말의 받침이 R 사운드로 바뀝니다. 실험 이렇게. 그러니까 히읗이 탈, 히읗의 음, 히읗의 음가가 약해지면서 리을이 초성처럼 발음이 되는 거죠. 실험 이렇게. 그죠? 그렇게 발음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R 사운드, L 사운드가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건데, 근데 자음이 오는 위치를 생각해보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모음을 기준으로 했을 때, 중성을 기준으로 했을 때 초성이랑 종성의 자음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앞이냐, 초성에 왔느냐, 받침에 왔느냐, 요 두 가지인데 초성에 왔을 때의 음가랑 받침에 왔을 때의 음가가 다를 수 있다. 리을도 마찬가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